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기 화장실인데 세면대 남자 화장실에 이 수도꼭지에 샤워 꼭지 달려있는 거 있죠? 그거를 교체하려고 합니다. 양쪽 두 개. 손 들어가기가 애매하죠? 저거를 풀어줘야 됩니다. 일단은 네. 스패너로 깔깔이 있으면 참 최고인데 한번 해봅시다. 인터넷에 샤워 꼭지가 있는 거, 네, 샤워, 샤워 꼭지, 샤워기, 벽걸이, 도서관 이렇게 있는데 여기 뭐 야, 자세 안 맞네. 아, 이거 빠졌네. 이렇게 해서 고리를 걸어가지고 좀, 네. 아이, 아, 나사를 왜 돌아가야? 아, 이거 돌아가는구나. 다행이네. 다행히 좀 돌았어요. 네. 깔짝깔짝. 아이, 도네, 도네. 아이, 돌아. 아이, 이런 식으로. 고! 자, 봅시다. 아이, 쏙 쏙 뺐어요. 하나씩 빼야 돼, 하나씩.
하나씩 빼야 되겠네.
예, 하나씩 빼야 돼. 이렇게 하나씩 빼면 됩니다. 하나. 아, 됐습니다. 놔두고. 자, 예시. 자,
좋은 거는 사면 너무 버려.
이렇게 이제 샤워 꼭지가 있는데, 뒤에 이거는 이제 뭐 필요 없으니까요.
이것도 뭐 좋은 게 있고 나쁜 게 있고.
네, 여기 이런 식으로 되니까. 이것도 하나씩 넣으면 돼요. 하나씩. 하나씩 넣고, 또, 또 하나씩 넣고, 예. 그대로 하나씩 넣고. 이거를 하나 박아줘야 되는구나. 예, 그러면
이거는 어디다 끼는 거야?
이거 예전 거고요. 풀렀는데 요즘에는 손으로 돌리게끔 돼 있어요. 이렇게. 예? 그래서 손으로 돌리게끔 돼 있어서 정말 편합니다. 푼지죠.
이거 얘기하시는 거예요? 이거 주던데?
자, 조립하겠습니다. 조립은 쉽습니다. 손으로 할 수 있도록 편하게 나왔어요. 자, 어디 봅시다. 먼저 이게 이렇게 들어갑니다. 하나씩 하나씩 끼워야 됩니다.
하나씩 끼야 되는 거예요?
하나씩 끼고 하나씩. 예. 한 손으로 잡기가 힘든데
한 번에 끼갖고 안 되나?
안 되죠. 하나씩 이렇게 끼면 돼요. 들어가잖아요. 손이 이렇게. 이야, 이게 락킹을 속에까지 잘 넣어보겠습니다. 양쪽으로 골고루. 자, 거기 십자 드라이버 적으세요.
직접 돌아봐.
네. 저, 저기 안에.
어디지? 아.
네. 아, 지금 도와주시는 분이 계시니까.
자. 그냥 손으로 돌리는 거예요? 저 드려요?
그렇죠.
이걸로.
예. 그거 좀 집어넣고요. 앞, 앞방향으로 똑바로 잡아주세요.
예.
방향 맞아요?
예, 맞아요.
네.
보이세요?
아, 손으로 돌리기 좋다. 이게? 방향 맞아요?
어, 보기에 내가 이제 먼 데서 봐야지.
예?
보이세요?
예.
보이세요?
다 적었어요. 자, 어디 봅시다.
맞았어요?
아, 좋아요, 좋아요. 아. 자, 이제는 이거만 끼면 된다. 여기는 빨간. 저기 있잖아. 저기 있어요?
이거요?
예.
이거는 더 있으면 나 되잖아, 그거는.
예. 예. 예.
자세도 안 나와야겠지? 틀었네. 자, 지금 수도 샤워, 샤워 꼭지를 한번 달아보겠습니다. 샤워 꼭대기도 한번 달아보고요. 샤워 꼭대기를
여기도 바퀴 있을걸? 이거, 아.
또,
바퀴 하나끼리 없는 거예요?
예?
바퀴.
조금 더 들어가면
그 밑에 거를 다 덜 조여졌나 봐라.
음,
바퀴.
저 사이로 생기니까
난 그 정도 잘했어요?
이 사이가 네?
네.
이제 자, 기름피스로 자, 뜯어보겠습니다. 유튜브 한번 나오실래요? 네? 유튜브. <laughs> 유튜브 이거 하나요. 망, 아니, 그 비싸잖아요, 또. 요걸, 이거는 망치로 뭐. 이런 건 인터넷에 오천 원 주고 사요. 이것도 사천 원에 삼천 원인가.
아.
네. 비싸, 얼마 안 비싸.
저, 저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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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네?
도매상 가도 싸요.
도매 상가 처음에 다 바퀴 말고.
도매상 가도 싸. 우리 서울에 도매상이 있는데, 그게 청계천에 넣으면 걸로 다 왔잖아.
네.
옛날 청계천 있잖아요.
네.
그거 뭐 청계천 복개한다고 해서 막 그래갖고 그 거기 도매상들이 전부 그 같은 일로 전부 왔어.
자, 위아래가 조금씩 조금씩 박으면 돼요. 처음부터 한쪽 다 박는 게 아니라. 네, 물 나오는 거 틀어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틀어봅니다. 나오나 봅시다. 빨간데? 지금까지
들어갑니다.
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